할렐루야, 한 주도 평안하셨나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에게 늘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마무리를 잘 하고 또한 내년에 이제 내일 저녁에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모든 시간의 처음과 마지막에 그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한 은혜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서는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을 나눠서 이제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의인이라 칭해 주시고 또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는 나를 의탁하라, 나를 의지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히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반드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정말 이 세상과는 다른 흐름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신앙을 지키는 데 분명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떻게 위로해 주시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의인이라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고난을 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은 한 해를 돌아보시면 어떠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감사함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죄송함도 굉장히 큽니다. 왜 그때는 좀 더 기도하지 못했을까? 왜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지 않았을까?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 살지 못했을까? 하는 그런 후회감도 밀려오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이라 말씀을 해주시면서 우리들을 의인이라 칭해주시고 또한 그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오히려 너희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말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버리지 말고 선한 일에 힘쓰고 또한 이제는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하라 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옳고 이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보내실 때 이제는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는 그러한 고백이 이제는 흘러넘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셨을 때에 과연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응답을 했을까요? 생각보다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게 되면은 그러한 신실함이 넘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는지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믿는 우리는 때때로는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더욱더 애써야 하고 노력해야 하고 또한 그 과정 속에서 험난한 길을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은 이제는 더욱더 큰 능력과 힘을 갖고 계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신앙을 이제는 지키는 삶은 쉽지가 않지만 이제는 오늘 말씀에서는 그 길을 주님께서 위로하고 계시고 이제는 내가 책임지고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고난의 길만을 선택하면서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것을 주시기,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이제는 주님 없이 살아가고 그리고 주님 없어도 잘 먹고 잘 사는 그러한 흐름과 그리고 이제 우리들을 믿음을 잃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안 좋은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고 하니 우리들의 삶이 얼마나 고되고 힘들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나에게 모든 것을 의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 순종하고 그 믿음을 지키기에 애쓰고 경건한 삶에 노력하면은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자연스럽게 이끄시고 환경도 만들어 나가실 것입니다. 성경은 선을 행하는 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좀 더 풀어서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받은 사람은 선한 일을 하면서 자기의 영혼을 신실한 창조주께 맡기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은 신실한 창조주시라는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셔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든 무엇을 힘들어하든 그 모든 그 중심을 아시고 어려움을 아시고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성경에서는 그분을 창조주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만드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주님의 능력으로 다 풀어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한 해를 마치고 한 해를 시작하는 그곳에서 모든 시작과 끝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삶이 어디로 나아갈지 모르는 그러한 삶으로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와 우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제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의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올 한 해 정말 하나님의 위로함으로 잘 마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기대하면서 이천이십이 년도를 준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맞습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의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문제, 믿음, 또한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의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